자, 상대방이 어떻게 놀지 모르기 때문에 아직은 이게 안 맞아? 오, 쉣. 잡어. 너 질러. 안 질러? 지르고 싶을 텐데? 각해? 냄새가 각hen을 치다니. 인생 망했군. 오, 예. 어때? 자, 망했죠, 상대방. 당연히 줘야지. 어쩔 수 없지. 저렇게 잘 지르는데 내가 어떻게 막겠어. 하지만 승부는 포기 안 했다는 거. 존나 아프거든 이거. 아프하고 역가드였죠. 오, 손찌검. 태클. 아, 굴렀다. 많이 아프죠 이거. 되게 아파요. 반피 빠이, 빠지는 거. 또 굴러? 어. 아이 아파. 견제. 오! 야, 아, 어. 그럼 내가 어떻게 깔끔하게 대용을 칩니까? 도망가? 이렇게 도망가요. 어, 예. 불렀다. 아이고 아파. 야, 저 날치기 판정 미친 거 아닙니까? 일로와봐. 나이스. 넌 죽었다. 킹 메티오. 오, 쉣. 케도 그렇고. 아, 못 넘어가네? 막으면 용치. 못 막았네? 그러면은 이걸 맞는 거지. 장풍이랑 이게 모션이 겹쳐가지고 약간 어, 야, 날치 아프다. 날치 아파요. 어퍼. 어, 굴렀어? 아니, 어퍼 했어. 아, 기가 없구나. 기가 있는 줄 알았어. 각해. 각해. 이거 어때? 스트레이트로 이기나 그냥 어떻게 이기나 똑같지?
뭐야, 나 이거 안 했어. 이거 했지. 까다롭게 분명 상대가 나올 거란 말이야. 홀이야. 그건 아닌가? 실력차가 있는 상대라. 홀이야. 아프죠? 잘 막네? 각행까지. 안되죠. 저게 왜 가드를 잘 못해. 이거 맞으려고? 이거 뭐 게임은 사실상 갔어. 어, 열팟 아니 공파탄. 열파참은 개뿔. 열파참이 뭐, 뭐였더라? 장풍. 어퍼까지. 뛰어. 어, 뭐야, 실수? 어. 점프 강발이 진짜 역가드 지리는 애들. 오, 쉣. 아, 상대방 실수. 그럼 맞아야지, 이런걸? 나이스. 또 질러봐. 안 질러? 안 질러도 지가 이길 방법이 없는 게 아니죠? 어, 현재. 아, 그럼, 그럼 뭐 맞아야지. 어퍼. 오, 쉣. 저기 역가드라고? 어렵지? 호, 예. 지를 줄 알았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잘 굴렀죠. 압박하고 찔러. 저게 안 맞아? 아니, 어퍼도 안 맞네? 판정은 그 판정이란다. 그래픽은 다 왔는데 아마도. 아, 아파. 우리 아가 씹히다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점프. 오, 쉣. 압박. 압박 실수. 와, 뛰는 거 보냐? 아, 압박. 또 굴러? 아, 미쳤다. 엎어, 나도 엎어. 아니, 아파요. 각행? 어. 야야야. 미쳤다. 압박하고 질러버려. 너도? 안 지르고 뛰는구나. 어우, 쉣, 아파. 강발. 편하기는 강발 판정이 정말 좋지. 어. 왜, 오기 싫어? 발칸 펀치. 나 뭐합니까? 어. 그렇지. 자, 마무리 끝.
왜 나갔어?